오늘 관심 종목 두 개, 오늘은 두 개 좀 가지고 왔고요. 뭐 지난주에 말씀드렸었던 종목이랑 뭐 그 전에 뭐 한 달 전에도 그러고 두 달 전에도 그러고 관심으로 이제 드렸었던 종목들 중에 자리 괜찮은 게 좀 있어요. 예, 지수는 좀 조정을 받고 있는데 상승한 종목 말고 상승하지 않은 종목 중에서도 아직까지도 괜찮은 종목들이 꽤 있습니다. 네, 이번 주는 첫 번째는 원림. 예, 이게 근데 원래 이게 관심으로 보고 있다고 드릴까 말까 좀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. 이 종목 수가 너무 적어요. 약간 우선주 느낌? 예, 보통 이런 종목은 거래대금이 그렇게 작진 않은데 이런 종목은 이런 식으로 올라가다가도 그냥 좀 쉽게 가벼운 동호회에 의해서도 내려갈 수 있을 만한 종목이기 때문에 조금 불안해요. 그렇게 되면 이런 종목들은 큰 금액으로 들어가지 마시고요. 소액으로 좀 연습하시는 방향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보시면은 이건 단기적으로 한 방 정도 좀 칠 걸 생각을 하시고 들어가는 자리고요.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이 종목이 좀 만약에 이런 식으로 큰 파동을 그리려면은 한 6개월은 걸립니다. 단기적으로 한 방 정도 칠 거 생각을 하시고 드린 거고요. 지금 23,400원인데 여기 한 26,000원, 7,000원 정도에서 매도하실 수 있는 자리가 좀 보여져서 관심으로 좀 보고 있다고 말씀드리는 거고요. 손절은 여기 짧게 22,950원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태광. 태광은 예전에도 좀 말씀드렸었죠. 지금 LNG 추진선 관련해서 좀 괜찮게 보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주봉으로 봤을 때는 조금 더 조정이 좀 필요하긴 해요. 여기서 한 6개월 정도는 조정을 좀 받게 되면은 한 2만원대 중반까지는 갈 자리 있어요. 일봉으로 봤을 때는 뭐 뉴프렉서스랑 좀 움직임이 좀 비슷하죠. 아직까지 돌파한 자리는 아니에요. 수렴을 하고 있는데 수렴 구간 돌파하게 되면은 좀 큰 상승을 줄 자리가 좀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요 LNG 추진선 이슈가 좀 굉장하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돈 들어온 요 스마트머니 보시면은 여기입니다. 네, 여기에요. 저는 여기가 이제 세력, 지금 구간대가 세력의 평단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노려볼 만하다고 좀 보고요. 지금 뭐 아니면은 좀 긴 기간에 걸쳐서 지금 들어가셨다가 돈 보시면은 여기가 역대 최고예요. 여기서 돈 들어온 게. 근데 돈 들어오고 나서 주가 상승은 아직 안 했어요. 보시면 그 전에 최고가 여기였고요. 그 다음에 여기였는데 그 뒤로 대세 상승이 나왔거든요. 지금 보시면 아직 시작을 안 했어요. 이거는 저는 큰 대세 상승을 한번 줄 거라고 생각을 하는 섹터예요.
그렇기 때문에 좀 긴 기간 중장기로 좀 들고 가셔도 좋은 회사입니다. 되게 좋은 회사이기 때문에 중장기로 좀 들고 가셔도 되고요. 그렇게 되면 좀 관심으로 보고 있다고 좀 말씀드리고요. 포트에 하나 넣어놓고 요 섹터는 긴 기간에 좀 보셔도 될, 긴 기간에 걸쳐서 보셔도 될 거라고 좀 생각을 하는 섹터입니다. 보시면은 엘리어트 파동이 1, 2, 3, 4에서 조정 중이고요. 1파에서 상승이 여기서 나올 때 120% 나왔고요. 2파에서 상승 나올 때 100% 나왔고요. 지금 여기서 파동 올라가게 되면 최소 100% 이상 먹을 거라고 좀 생각을 하는 종목입니다. 이 종목은. 네, 잘 좀 고민을 좀 해보시고요. 이번 주는 요 정도. 아직까지 처음에 좀 말씀을 드렸지만 괜찮아요. 괜찮은 종목들이 있어요. 잘 선점을 좀 하셔서 이게 테마 자체도 이제 제가 이제 테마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건, 한국에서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건 지속성이라고 생각을 해요. 지속성을 되게 중요하게 봅니다. 중간에 차트가 무너지더라도 이 종목이 이제 아까 뭐 사절단 방문 관련 테마 이런 건 되게 짧거든요. 예전에 뭐 네옴테크나 뭐 아니면 빈살만 방문했을 때 요런 빈살만 방문 관련 요런 테마 같은 경우에는 짧아요, 지속성이. 그런데 요런 테마 같은 경우는 지속성이 되게 길기 때문에 좀 길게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. 단기간에 만약에 지수가 무너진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길게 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좀 보기 때문에 그런 거 잘 선택을 하셔서 매매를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아셨죠? 오늘 이번 주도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좀 바라면서 궁금하신 종목은 댓글에 남겨주시고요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